네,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 또 돌파매매, 눌림매매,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 또 수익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 또 종목 추천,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릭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증거금 100 종목이고요. 또 코스닥 종목이고 신성장 기업입니다. 또 대형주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어제 기준 시가총액은 1조 8,800억, 그러니까 1조 9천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었던 상승 요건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입니다. 우선 스퀴즈 나왔을 때 아래로 페이크 후 위로 올려주고 중심선 밑으로 크게 안 빠지는 거 보고 진입하신 분들은 1차 수익, 또 다시 한번 하한선 닫고 횡보 상승 패턴으로 2차 수익 가능하죠. 이런 부분들도 물론 단기 수익으로 수익 짤짤이로 내실 수 있습니다. 또 하한선 두 바닥 후 잡아서 상승, 하한선 반등 상승, 하한선 닫고 횡보 후 상승 다 나와주고요. 5일선 기준 들어 올려지는 매매법, 5일선 반등 매매법도 잘 통해줍니다. 또 중심선 닫고 반등할 때 잡아다가 수익 잘 통하고요. 하한선 닫고 반등, 또 여기서도 중심선 반등 매매 잘 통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이 상승이 전고점 하나씩 돌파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중심선 반등과 하한선 반등 기다렸다가 매수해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잊지 말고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달바글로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올해 5월 달에 했고요. 5월 달에 상장 이후부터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다가 <clears throat> 상장 후에 상승을 계속 해주다가 이런 식으로 눌렸죠. 눌리고 나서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하한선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중심선 부분까지 크게 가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상승 추세 속에서는 5일선이나 중심선 반등을 노리시면 되고요. 또 이게 점점 커졌다. 그렇다면 하한선 반등으로 수익 노리셔도 되고, 하락 중에서는 하한선 반등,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가져가는 매매법이 괜찮고요. 하락이 볼린저 밴드를 찍고 내려가 준다. 그렇다면 그 뒤에 횡보한 다음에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죠. 하한선 닫고 횡보 이틀 이상 해주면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패턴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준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 상한에서 저항을 받는지를 확인하고 저항받지 않는다면 추세가 들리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중심선 반등, 하한선 반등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줬고요. 또 스퀴즈 벗어나고 3일 동안, 최소 3일 동안 중심선 밑으로 안 빠지면 매수 통했고요. 또 하한선 반등, 중심선 반등 다 통하고 하한선 닫고 횡보 후 상승 그대로 나와서 여기까지 끌고 갈 수 있었죠. 또 저점 찍고 저점 들어주고 하한선 닫고 중심선 닫고 중심선 밑으로 다시 안 빠지면 잡을만하다 말씀드린 패턴도 나와서 여기까지 수익 기회를 줬습니다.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수익 기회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들에서 계속해서 수익 발라 먹으시면 되고요. 지금 상승 추세가 가파르게 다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볼린저 밴드는 아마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텐데, 이런 상황들 속에서 중심선 닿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아서 수익, 하한선 반등까지 기다렸다가 이때 더 빠진다면 하한선 반등 기다렸다가 잡아서 수익 실현하는 방법들 다 적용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놓치지 말고 영상 보시면서 공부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번호 010-9978-8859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폼 링크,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단타 매매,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24시간 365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